안녕하세요. 저는 서른두 살 여자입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굉장히 화목한 가정에서 자라왔습니다. 아버지가 하시는 일이 잘 풀려서 돈을 잘 벌어오시니 경제적으로 풍족하기도 했고 늘 한결같이 남에게 베풀 줄 알고 또 착하게 살라는 어머님 말씀을 새겨들으며 살다 보니까 주변 어른들께는 모난 곳 하나 없이 자랐다는 소리를 많이 듣곤 했어요. 나중에 결혼을 해서 시가가 생기더라도 화목한 우리 집에 잘 어울릴 만한 집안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은연중에 깊게 자리 잡았습니다. 모나거나 삐뚤어지지 않은 채 밥 한 끼를 먹더라도 서로 기분 좋게 농담을 건넬 줄 알고 배려해주고 먼저 생각해주는 시댁이길 바랬어요. 만약 미래에 생겨날 가족에 대한 상상을 해보던 서른 살의 어느 날 저에게 드디어 결혼을 하고 싶은 사람이 생겼습니다. 바로 지금의 남편을 이 년 전에 만난 것인데요. 결혼을 동경하고 화목한 가정을 꿈꿨던 것 치고는 제가 결혼이 좀 늦어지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결혼을 하고 싶다는 짝을 찾지 못한 이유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가장 컸던 것은 바로 주변에서 먼저 결혼을 했던 친구 둘이 한꺼번에 이 주년이 채 지나지 않아 이혼을 하는 바람에 친구들 사이에서는 충격이 꽤 컸었죠. 둘 다 대학 때부터 연애를 오래 했는데 하나같이 시댁과 얽히고 나서는 스트레스 받아 결혼 생활을 지속하지 못하겠다며 이혼 도장을 쾅쾅 찍어버리더군요. 다들 저랑 비슷한 환경에서 자라온 친구들이었고 시집갈 때 상대 측의 집안도 다들 잘 살고 또 흠잡을 곳 없다고 들었었는데 사람 관계라는 게 서로 가까워지고 얽히다 보면 결국 이혼을 할 만큼 껄끄러워지고 멀어지는 건가 싶어서 결혼에 대한 걱정이 차츰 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오래도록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고 싶다고 생각해왔던 것은 어디 쉽게 변하지 않더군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대학 선배의 소개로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저를 늘 재밌게 웃길 줄 아는 남자다 보니 얼른 함께 살면서 부부로 지내보고 싶었어요. 친구가 두 명이나 이혼을 하며 시댁에 대한 잔소리와 겁을 줄 만큼도 줬는데 남편한테 홀라당 빠져서는 제가 시댁을 쳐다볼 생각을 미처 하지도 못한 채 남편과 자연스럽게 결혼을 결심했어요. 쭉 따뜻한 남편과 웃음이 많은 가정을 이뤄온 저희 친정어머니는 제가 남자친구와 결혼을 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제자리에서 방방 뛰시며 기뻐하셨습니다. 그런 친정어머니와는 달리 아버지는 꽤 차분하게 얘기를 전해들으시더니 가장 먼저 시댁 어른들은 한번 찾아뵌 적이 있냐고 물으시더군요. 사실 줄줄이 이혼했다는 제 친구들의 부모님은 저희 부모님과도 가까운 동네에서 서로 잘 알고 지내오던 친구 같은 사이셨는데요. 딸들이 이혼했다는 소식을 친구로부터 전해 듣고는 저희 부모님, 특히 아버지께서도 충격을 꽤 받으셨거든요. 본인도 딸이 있는 입장이라서 잘 키운 딸에게 이혼이라는 흠을 남기고 싶지 않으셨는지 그 후로는 제가 연애를 안 하는 것을 오히려 반기는 분위기이기도 했죠.
그러다가 연애를 시작하면서 남자친구뿐만 아니라 주변인들도 항상 잘 지켜보고 또 알아두라고 단단히 일러주셨었는데 그 말씀을 하나도 제가 지키지 못했던 것입니다. 중간에 한번 시댁 어른들과 신우 한 명을 바깥에서 만난 적이 있었는데요. 당시 시부모님께서는 저희 부모님을 함께 뵙기 전에 저를 따로 만나고 싶다며 남편에게 자리를 부탁했었어요. 그렇게 생전 처음으로 사랑하는 남자의 가족들을 마주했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제 가족들과도 잘 어울릴 수 있는 사람들이었으면 좋겠다는 막연한 꿈을 가져왔었기에 나름대로 좋은 분들일 거라는 기대가 컸었죠. 남편이 좋은 사람이었으니 말입니다. 그런데 당시 시댁 식구들에 대한 제 첫인상은 그리 좋지 않았어요. 시아버지는 가부장적이신 엄한 모습이셨고 시어머니는 기가 완전히 눌려 계신 듯 보였죠. 그걸 더 자세히 관찰했어야 하는데 저도 나름대로 시댁 식구들 앞이라고 긴장을 많이 하는 바람에 제 입 밖으로 나가는 말에 더 신경을 쓰느라 주변 사정들을 잘 보지 못했어요. 그저 수평적인 우리 부모님하고는 완전 반대의 사람들이라는 것쯤만 알 수 있었어요. 자리 내내 아들이 꺼내는 질문 말고는 침묵을 일관하시던 시아버지께서 시간이 지나며 점점 저하고도 익숙해지신 건지 대화를 주도하셨는데 요지는 딱 하나였어요. 아들이 나이를 먹고 있으니 빨리 결혼했으면 좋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손주가 보고 싶어 죽겠다더군요. 그 바람에 민망한 마음이 들어 남편을 쳐다봤다가 웃음이 터지고야 말았죠. 둘 다 얼굴이 시뻘개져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그때 옆에서 시아버지 식사만 챙기고 계시던 시어머니가 이게 웃기니? 라며 정색을 하고는 저한테 어이없다는 듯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전 정말 시어머니가 제게 농담을 하시는 줄 알았어요. 첫 만남에서 며느리 될 사람한테 정색하며 화를 내는 시어머니는 세상에 어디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진짜로 시어머니는 시아버지 말씀에 웃어버린 제게 화가 나 계셨고 그 바람에 눈치를 챈 남편이 웃음을 갑자기 멈춰버려서 저 혼자 껄껄거리다 억지로 웃음을 멈추는 민망한 상황이 오고야 말았어요. 순간 뭘 잘못한 건가 싶어서 짓지도 않은 잘못을 억지로 떠올려보며 무슨 실수를 했는지 어떻게 시어머니께 사과 말씀을 드려야 할지 곰곰이 생각을 해야 했습니다. 그날 시댁 식구들과의 첫 만남에서 저와는 개그 코드가 맞지 않는 어려운 시어머니라는 걸 알았고 곧 저희 친정부모님을 모시고 상견례 자리도 가지는데 혹여나 우리 부모님이 시부모님을 탐탁지 않아 하시진 않을까 싶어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저희 부모님이나 저나 얘기하며 웃기도 잘 웃는 사람들인데 혹여나 시어머니가 저희 엄마나 아빠한테도 왜 웃냐고 물어볼까봐 오죽했으면 상견례 앞두고 제 꿈에서까지 시어머니가 정색하는 얼굴이 나타났다니까요. 하지만 그 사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대망의 상견례 날 시부모님은 첫 만남에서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참 다정하고 또 따뜻한 태도로 저희 친정부모님을 맞이해 주셨어요. 어찌나 다른 모습이던지 제가 순간 다른 가족들을 데려왔나 싶어서 남편을 한번 쳐다보기도 했었죠. 부모님 말씀에 농담이라고 잘 웃어주시기도 하고 이젠 제가 한번 크게 웃어도 왜 웃냐는 말씀을 안 하시는 거 보니 지난번엔 시부모님께서도 긴장을 하셔서 얼어붙으셨던 것인가 싶더군요. 그 순간 묵은 때가 쑥쑥 벗겨져 나가듯이 걱정했던 것들이 한순간 재로 변하고 저는 그 어느 때보다 신이 나서 시부모님의 말씀에도 그리고 저희 부모님 말씀에도 재미나게 받아치며 즐거운 상견례 분위기를 이끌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결혼 후에, 아니 더 정확히는 신혼여행을 다녀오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결혼 중에는 결혼을 했다는 기분이 제대로 나질 않아서 본격적으로 서로 살림을 합친 신혼집에서 지내다 보면 결혼을 했다는 걸 제대로 실감할 수 있을 것만 같았어요. 외국에서 한국으로 들어오던 그날 시간이 좀 늦어서 양가 부모님은 다음날 찾아뵙기로 하고 곧장 마트로 장을 보러 갔죠. 하나둘 남편 먹일 반찬거리들을 생각해놨다가 다 장을 보고는 집으로 들어가니 글쎄 저희 친정어머니께서 피곤할 거라며 국거리며 밥 그리고 고기 반찬들까지 미리 다 준비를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리고는 본인이 현관문 비밀번호를 알고 있으니 이제 새 걸로 바꾸라고 센스 있게 쪽지까지 남겨두셨어요. 덕분에 저희는 집에 들어와 좀 출출했던 참이었는데 그리웠던 한식을 맛있게 먹으면서 제대로 휴식을 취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는 씻고 잠을 자려고 하는데 갑자기 전화가 울렸어요. 신혼집으로 걸려온 첫 전화라서 들뜬 마음으로 전화를 받았는데 시어머니셨어요. 전날 제가 직접 한번 연락을 드렸었거든요. 한국에 도착을 늦게 하니 다음날 여유있게 시댁으로 찾아뵙겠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왜 시댁에 오질 않냐며 너무 의아하다는 듯 물어보시더라고요. 순간 전날 제가 전화를 드렸던 게 꿈이었나 싶었을 정도로 아주 당당히 물어보셨어요. 그 바람에 저는 어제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한국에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내일 찾아뵙겠다고 웃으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그 바람에 제게 화가 단단히 나고야 마셨습니다. 어른 말씀하실 때 왜 자꾸 기분 나쁘게 실실 쪼개자는 겁니다.
급기야 친정에서 그렇게 가르쳤냐고, 왜 처음 만나던 때부터 자기에게 비웃듯이 웃어버리냐고, 예의가 없다며 신혼여행 다녀와 쉬고 있는 며느리한테 수화기 너머로 다짜고짜 호통을 치셨어요. 그리고는 이내 신혼여행사 다녀오면 곧장 시댁을 들려 인사를 하는 게 인지상정인데 너는 그런 것도 모르냐고 야단을 치셔서 급기야 제 두 눈에 눈물이 글썽이기 시작했어요. 뭔가 이상한 낌새를 차린 건지 남편이 저를 보고 놀라 전화기를 낚아챘고 들려오는 시어머니 야단에 이게 무슨 경우 없는 상황이냐며 자기 엄마한테 한 소리를 하고는 전화를 끊었어요. 하지만 무슨 죽을 죄를 졌다고 사람을 울리냐며 남편이 화를 내는 바람에 저는 중간에서 졸지에 남편 앞에서 울어버린 꼴이 되었고 저 웃는 걸 싫어하시는 시어머니께 우는 꼴까지 보이며 골치 아픈 며느리가 된 기분이었죠. 다음날 인사를 드리러 가야 하는데 앞이 깜깜했습니다. 그리고는 다음날 전날 저녁 차려주신 것에 감사하다며 친정에 먼저 들리려는 남편을 뜯어말려 시댁으로 향했어요. 웃지 않고 고분고분한 며느리처럼 굴어야겠다고 마음 다잡고는 시댁으로 가니 시아버지는 억지로라도 반가운 내색을 하려 하시는데 시어머니는 왔냐는 말을 툭 던지시곤 부엌 안에서 요리 준비를 하신다고 분주하시더라고요. 여행에서 사온 선물을 나눠드리느라 거실에 앉아 시아버님 거, 시누이 거 하나씩 전해드리고 있는데 부엌에서 시어머니가 부르셨어요. 선물은 안 와서 뜯어볼 테니 들어와서 일을 도우라고 말입니다. 순간 기껏 선물을 나눠주고 있는데 알아서 뜯어볼 거라고 일이나 도우라는 시어머님 말씀이 벅 기분 나빴지만 참고 아닌 척하며 부엌으로 들어갔어요. 그 바람에 옆에서 듣고 있던 남편도 저를 따라 부엌으로 들어왔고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넌 왜 들어오냐며 자기 아들은 밖으로 내보내려고 하시더라고요. 이 집에 손님이 있다면 그건 엄연히 새며느리인 저인데 일 도우는 건 아들이 아니라 며느리를 부르는 거 보니 진짜로 결혼을 하고 시댁 식구가 생겼다는 것이 체감이 되더라고요. 좀 따뜻하고 배려하지 않는 시댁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싶어서 속상한 마음이 내심 컸었답니다. 그렇게 어머님이 차리신 반찬들을 식탁에 놓고 국거리들도 개별 그릇에 담아놓고 마지막으로 밥공기에 밥을 채우려고 하는데 시어머님이 저를 말리셨어요. 그건 본인이 하시겠다고 말입니다. 알겠다고 하고는 거실에 있는 식구들을 불러 모아 자리에 앉혔습니다. 저도 남편 옆에 조용히 서 있다가 시어머님이 나눠주시는 밥공기를 받아서 식탁에 놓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시어머니가 하나씩 다 자기 손으로 전달을 하시는 바람에 전 딱히 도와드릴 게 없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밥공기를 전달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밥을 받아드는 순간 느낌이 쎄하더군요.
다른 식구들 밥에서는 김이 모락모락 피어나는데 제 밥에서는 김은커녕 온기 하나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아직 눈치를 못 챈 다른 식구들은 그저 잘 먹겠다고 수저를 들고 인사하기 시작했지만 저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한동안 밥을 못 먹겠더라고요. 그제서야 제 눈엔 전날 지어놓은 남은 밥이 든 밥솥 하나와 갓 밥을 지어내는 새 밥이 담긴 밥솥 하나, 총 두 개의 밥솥이 부엌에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알아챘어요. 본인 밥그릇도 새 밥으로 채워놓은 시어머니가 제게는 일부러 찬밥을 주신 거란걸요. 그 민망하고 서러운 순간을 남편에게조차 보이기 싫어서 급한 마음으로 밥 한 공기를 뚝딱 해치웠습니다. 일부러 반찬들을 밥 위에 올려놓고 국물로 밥을 섞어놓고서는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했죠. 그런 제 마음을 아는지 모르시는지 시어머니는 그새 제게 밥 한 공기 더 먹겠냐고 물어보시더군요. 누굴 약 올리려고 환장했나 싶었습니다. 그 후로는 저는 시댁에 가면 늘 차갑게 식어버린 밥 한 공기를 얻어먹었습니다. 단 한 번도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언제나 저희 부부를 집으로 부르실 땐 전날 먹다 남은 밥이 든 밥솥을 함께 준비해 놓으셨고 어김없이 다른 일거리들을 다 제게 맡겨놓으시곤 밥공기 퍼서 나르는 건 시어머니 몫이었어요. 그럼 저는 또 반찬이며 국이며 밥 위에 황급히 올려놓고는 다른 식구들처럼 태연하게 새밥인 마냥 먹었고요. 왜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었지만 결혼을 하고 일 년도 안 된 새댁이라 시어머니가 어렵고 무섭기도 했고 또 무엇보다 와이프가 찬밥을 받아먹는 걸 본 남편이 얼마나 불같이 화를 낼지도, 그래서 제가 또 민망해질지도 잘 알았기에 그냥 모른 척 넘어가는 게 낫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시댁에 자주 가는 게 아니니까 어쩌다 이렇게 모일 때는 찬밥 먹는 날이라고 씁쓸한 웃음을 지으며 시댁을 방문했죠. 그렇게 어느덧 결혼한 지 일 년이 다 되어가고 있었어요. 주말을 마저 쉬려고 하는데 시댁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보통 핸드폰이 아니라 집으로 전화가 오면 백이면 백, 저희 시어머니셨는데요. 결혼 일 주년이 다 와가는데 기념으로 시댁에서 밥을 먹자며 연락을 하셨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싫었습니다. 보나마나 또 찬밥을 주실 텐데 혼자 서러움에 눈물을 삼키는 꼴을 웬만하면 피하고 싶었으니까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어제 야근을 하고 와서 몸이 피곤하다고 거짓말을 했는데 그걸 뒤에서 남편이 듣고야 말았어요. 사실 저 어제 반차 쓰고 일찍 집에 와서 불금이라고 내내 놀았거든요. 그 바람에 남편은 저한테 좀 실망한 눈치였고 하는 수 없이 말을 정정해서 찾아뵙겠다고 하고는 연락을 끊었어요. 시댁에 가니 정말로 진수성찬으로 가득했어요.
남편이 좋아하는 육회에 각종 전이며 얼큰한 소고기 뭇국에 진짜로 제가 좋아하는 음식들까지 수두룩했죠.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한가득 차려주신 거에 감사를 드리는 와중에도 부엌에는 찬밥 담긴 밥통이 없나 저도 모르게 밥통 하나를 더 찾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날은 웬일인지 밥통은 하나뿐이었고 제게도 김이 모락모락 나는 따뜻한 밥을 가져다 주셨습니다. 순간 온기가 느껴지는 밥그릇에 정말 눈물이 핑 돌았어요. 결혼 일 주년이 되어 드디어 나를 가족으로 며느리로 인정을 해주시는 건가 싶었거든요. 하지만 그런 제 예상은 곧 적나라하게 빗나가고야 말았어요. 밥을 먹으려고 고기 반찬을 집으려는데 빤히 쳐다보는 모든 고기 반찬은 다 제 앞에서 멀더라고요. 어찌나 나물 반찬을 많이 하셨는지 여덟 가지 정도가 나물로만 된 찬이었는데 제 밥그릇 앞에는 나물로만 진수성찬이었어요. 팔을 좀 뻗어서 고기 하나를 집어 밥그릇으로 가져오면 국물이 뚝뚝 떨어지는 게 눈치가 보여 못 먹고 있다가 남편이 미안했는지 그제서야 그릇을 섞어주며 제가 먹기 편하게 만들어줬어요. 그러다가 <laughs> 지금도 그때의 기억만 생각하면 밥 한 공기 먹기가 너무 두렵습니다. 제 밥에서 자글자글한 돌멩이들이 하나씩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찌나 조그만 자갈들인지 밥 한 고기 덥석 수저에 덜어놔도 아무 눈치를 챌 수 없었어요. 입안에 껄끄러운 돌들과 반찬들이 뒤섞이기 시작하며 저는 급기야 부엌 싱크대 위에 먹던 걸 뱉어버릴 수밖에 없었죠. 시어머니는 저를 보며 기다렸다는 듯이 지금 뭐하는 짓거리냐고 언성을 높이셨어요. 가족들 다 보는 앞에서 음식을 뱉어버리면 어쩌냐고, 어디서 그런 걸 배웠냐며 자기 말에 공감해달라는 듯 시아버지와 남편의 얼굴을 번갈아 쳐다보며 저를 향해 헛것을 차기 시작하셨는데 <laughs> 예상과는 달리 남편이 저를 향해 뛰어와 무슨 일이냐고 걱정을 해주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저는 결국 참지 못하고 그간 밥 하나로 쌓였던 서러움이 폭발하고야 말았습니다. 어머님, 도대체 저한테 왜 그러세요? 라며 속에서부터 울분을 토하며 괴성이 나와버렸어요. 덩달아 놀란 시어머니는 쟤가 왜 저러냐며 모른 척 회피를 하다가 급기야 얼른 밥이나 먹자며 식구들을 제자리로 불러 모으셨지만 시아버지도 제가 왜 그러나 싶어서 걱정이 된다며 자리에서 일어나셨어요. 그리고 저는 그놈의 밥 먹자는 말에 소름이 돋아서 당장 제 밥그릇을 엎어서는 손으로 짓눌러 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내 육안으로도 확인이 가능한 작은 돌멩이들을 찾아냈습니다. 그걸 보니 남편은 기겁을 하며 혹여나 싶어 자기 밥그릇, 시아버지, 시누이, 급기야 시어머니의 밥그릇까지 샅샅이 뒤져 돌멩이를 찾아봤고 아무에게도 나오지 않은 돌멩이들이 한가득 제 밥에서만 나온 걸 보고는 이게 다 시어머니가 꾸민 계략이란 걸 알게 되었죠. 다른 걸 묻지도 않고 언제부터 이랬냐고 절 바라보며 묻는 남편의 질문에 저는 처음부터 이러셨다며 난 늘 지금까지 찬밥만 먹어왔다며 주저앉아 엉엉 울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집안은 난리 난리가 났어요.
시아버지는 살다 살다 별 거지 같은 경우를 다 본다며 안 그래도 가부장적이시라 시어머니가 잔뜩 쫄아 사시는데 거기다 화까지 나시는 바람에 남편이 헤집어 놓은 밥을 집어다 시어머니 입으로 너나 처먹으라며 집어 넣으시더라고요. 순식간에 입으로 가격을 당한 시어머니는 놀라 자빠지시려다가 자기 아들을 보며 도움을 요청한 눈빛을 보내셨지만 남편은 제가 하도 서럽게 울며 그간 찬밥을 먹어왔다는 소리를 하니 뚜껑이 열려버렸는지 어떻게 며느리한테 그런 유치하고 질 나쁜 짓을 하냐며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어요. 그리고 화난 아들을 향해 시어머니는 털어놓으셨어요. 제가 여자로서 부럽기도 하고 질투가 나서 그랬다더군요. 무서운 남편한테서 의지할 곳이라고는 아들 하나밖에 없었는데 그런 아들이 껌뻑 죽어 넘어가는 와이프가 생겨나니 결혼한다고 할 때부터 그냥 싫고 괴롭히고 싶었다고 말입니다. 그 얘기를 동정이라도 받겠다는 듯이 울먹거리며 얘기하시는 시어머님 말씀에 그만 닥치세요 아줌마! 하고는 저도 반격을 했어요. 놀란 남편이 저를 뒤돌아봤지만 저는 끝까지 말했어요. 아줌마 같은 인간들 때문에 여자들이 시집살이 당하다 이혼하는 거라고. 그리고 지금부터 나도 당신 며느리 아니니까 며느리라고 함부로 짓거리지 말라는 말과 함께 돌멩이 섞인 입을 닦아내들어 들고 있던 물컵에 물을 얼굴에 확 던져 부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남편에게도 너네 엄마 때문에 도저히 못 살겠다는 말과 함께 집을 뛰쳐나왔고요. 허겁지겁 저를 따라 나선 남편은 어떻게 우리가 이혼을 하냐며 앞으로 절대 찬밥 못 먹게 하겠다며 미안하다고 애걸복걸을 하더군요. 사실 남편이 잘못한 것은 일도 없기 때문에 저도 이혼할 마음은 없었지만 시어머니만을 생각하면 자다가도 밥 생각에 속이 뒤집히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각서를 쓰라고 했죠. 시어머니가 차려주시는 밥 일절 먹을 생각 없고 또다시 마주하고 싶은 마음도 없으니 앞으로 시댁에 저는 데려가지 말라고요. 그렇지 않으면 지금 당장 이혼하고 너네 엄마로부터 영영 떨어져 살고 싶다고 말입니다. 남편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각서에 동의를 했고요. 그 덕에 저는 찬밥에 이은 돌밥까지 먹은 후에야 아줌마 소리를 해대며 시어머니께 물세례를 하고 영영 빠이빠이를 했습니다. 졸지에 무섭고 무뚝뚝한 남편만을 곁에 둔 채 다정하고 든든했던 아들을 완벽히 며느리에게 뺏기신 시어머니. 뒤늦게야 다시는 안 그럴 테니 자주 얼굴 보러 오라며 용서를 구하셨는데 지금 핸드폰 연락도 차단하고 집 번호도 변경 요청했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다시는 며느리한테 밥 차려줄 일 없게 만들어드리려고요. 제 밥은 제가 따시게 잘 지어서 맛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